네, 안녕하십니까. 네티즌 여러분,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4년도 10월의 마지막 날, 10월 31일입니다. 예, 저녁 해가 진 지는 이제 한 10분 정도 지났고요. 이렇게 여운이 내리고 있습니다. 석양의 여운이 내리고 있습니다. 아따,
이거 끓인 다음에 굽으면 되잖아.
고즈넉하죠? 예.
이거 원래는 뒤로 많이 모여야 되는 거야.
바닷물, 예, 바닷물에 이렇게 석양이 지금 물들어 있는 상황.
근데 이거 이렇게 움직이고 해야 되는 거야, 이렇게 하면.
예.
이거 가니까 안 해.
아, 하늘 예쁘죠?
됐어, 이거 뭐.
예, 충남, <clears throat> 예, 서산에 해가 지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아니, 이거.
서산에 해 진다 그러잖아요, 보통. 예. 대적으로 보면 이렇게 이런 모습입니다. 와이드로 쫙 담아 보면요.
할 일 없는 데서 잡아야지 뭐.
예.
선박 잡는 거.
내일 저 낚시하는 데서 하고.
네, 낚시하시는 분들이 있고 차박 캠핑 하시는 분들 지금 있습니다.
아, 내가 저거 있잖아. 짧은 거 있어, 짧은 거 있어. 10단짜리 있어.
아, 100파트짜리.
내가 경기.
내가 이제 오늘 하는 거 봤으니까 우리가 움직일 수 있고 하게끔 만들어 갖고.
네. 다정한 부부가 앉아가지고 이렇게 지금, 예,
아이,
지는 석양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다정하게 얘기를 하고 계시는 모습도 보이고요.
영막
예.
스릴이 없잖아.
확실해, 똑똑해야 돼, 똑똑해야 돼, 확실해야 돼, 확실해야 돼.
바닷가 석양에 지는 모습.
여기, 여기 당겨지면 안 되는 거야. 여기 크잖아. 이게 생각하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스릴이 없잖아. 딱 이 구석에 딱 들어가면 딱 이게 딱 끌고 들어가면.
여기가 풀어야 되는 거야.
아따, 정겹다.
저렇게 해야 돼, 저렇게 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오늘은 이렇게 되면 쉽게 넘어갖고 끌고 들어갔잖아.
내 눈치가 있어.
아,
그걸로 내일 다 하라니까.
저기 하늘 좀 보십시오. 하늘의 구름 좀 보십시오.
스릴 있고 재미있는데 왜?
멋진 구름. 네, 10월의 31일 날 되는 저녁 노을이 되겠습니다. 구름도 아주 예쁘고요. 예, 주변에 이제 대하 굽는 냄새도 나고 그러네요. 아, 저거 무슨, 예, 갈치, 예, 청새치 같아요. 와.
갈래 안 갈래? 안 가. 낚시할 거야.
네, 아,
누가 봐도 안 돼. 근데
그럼 한 달에 몇 번, 한 달에 몇 번 정도 해?
요즘 어찌 뭐
멋지네요. 예, 감사합니다.
아니, 몇 번 정도, 몇 번 정도.
한 달에 한 번 건너갖고.
내가.